지난밤 뉴욕 증시는 일월 고용지표 호조로 촉발된 긴축 장기화 우려가 잦아들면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장중 워싱턴 경제클럽에 참석한 파월 연준의장의 연설이 진행되면서 주식과 채권 시장은 급등과 급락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금번 연설에서 특별한 이슈는 없다는 것에 투자자들의 의견이 모아지면서 지수는 상승으로 방향을 잡고 거래를 마쳤습니다. 시장 금리는 장단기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 년물은 전일비 사 비피 오른 반면 이 년물은 일 비피 하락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어제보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한 백삼 점 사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사우디가 아시아 원유 판매 가격을 인상했다는 소식의 영향으로 전일비 사 점 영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대부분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채팅 서비스를 전문가들에게 공개한 알파벳은 이날 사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관련 분야 경쟁업체인 마이크로소프트도 사 퍼센트대의 상승률로 마감했습니다. 애플은 일 점 구 퍼센트, 테슬라는 일 점 일 퍼센트 올랐고 메타는 삼 점 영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아마존은 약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에너지 섹터가 삼 점 영팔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그 다음으로 커뮤니케이션과 아이티 그리고 소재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필수 소비재와 부동산 그리고 유틸리티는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